네, 안녕하세요. 7월 1일 비트코인 관점입니다. 주말 동안 반등이 좀 상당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현재 가격대는 전체 하락분의 되돌림 382 구간 예, 위치하고 있고, 거래량이 좀 증가를 했다. 증가하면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추가 반등을 한다면 645까지도 현재는 좀 가능하지 않겠나. 그렇지만 하락의 전체 하락분의 되돌림 382 구간 지표상의 어떤 그런 저항 영역과 현재 635 부근의 어떤 그런 매물대도 상당히 좀 강하다. 이쪽 부분들도 나름 중요하게 봐야 될 가격대다. 현재 뜬금없이 주말 동안 이렇게 올린 부분이 찐반으로 좀 생각하기에는 좀 이르지 않겠나 라고 그렇게 보입니다. 뭐 나름 전체적인 추세 자체가 하방 추세, 숏 포지션들이 상당히 좀 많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숏 청산의 어떤 그런 반등이 아닌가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찐반으로 생각, 단기 하락 추세에 대한 돌파가 있습니다만은 645를 넘기기 전까지는 여전히 조정 관점을 가져야 된다라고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월봉, 주봉 동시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월봉으로 본다면 최악은 면했다. 606에 대한 이탈 마감이 있다면 또다시 하락 장악으로 마감하는 캔들인데, 일단은 주말 동안에 반등이 어느 정도 그런 위험 요소를 좀 사라지게 했고, 나름 매수 매도 뭐 이런 뭐 어정쩡한 캔들로 일단 마감을 했습니다. 월봉은 최악은 피했다. 주봉 관점에서도 나쁘진 않습니다. 언급드리던 가격, 캔들의 형태, 흑삼병 캔들 내려오는 과정에서 주봉 차트도 만약에 606 아래에서 마감을 했다면 이런 모멘텀 캔들로 마감을 하는 부분에서 하락의 연속성이 발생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모습에서 아랫꼬리를 길게 달면서 후속 매수세가 상당히 강하게 나왔다. 망치형 캔들로 주봉의 핀바입니다. 이런 핀바가 나오면 일시적으로나마 반등을 한다. 일시적으로나마 반등을 하는 어떤 그런 캔들의 형태를 갖췄다라고 그렇게 볼 때는 어느 정도 하락이 내려오는 이 과정에서의 하락이 어느 정도 좀 멈추는 어떤 그런 단계다. 현재 또 그렇게 또 해석을 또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봉 월봉 나름 선방을 했다라고 그렇게 또 생각이 됩니다. 지속적으로 하락을 좀 연속적으로 좀 내려오는 이 과정에서 일단은 한번 제동이 걸렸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고, 일전에 언급을 드렸던 패턴, 앞전에 이런 패턴 과 이런 패턴을 좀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베스트라고 언급을 드렸었는데, 현재는 하락이 일단 제동이 걸렸기 때문에 잘 진행이 된다면 이런 모습으로 기간 조정하고 올릴 가능성도 있지 않겠나라고 또 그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
좀 잘 지켜봐야 되겠고, 일단은 긍정적으로 주봉 월봉은 긍정적으로 마감을 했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고, 일봉으로 볼 때는 한 23일 정도 연속으로 내려오던 이 하이킨아시 음봉이 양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하이킨아시 연속성을 또 가정을 해본다면 한 2, 3일 정도는 어느 정도 좀 보합세를 유지하지 않겠나. 하락에 대한 주봉 월봉 자체, 뭐 또 주봉에 특히 주봉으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받쳐주는, 지키려는 어떤 그런 모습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좀 옆으로 좀 갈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 옆으로 좀 갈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라고 그런 생각이 들고, 현재는 일봉이 22평, 단기 추세 기준선 일봉이 22평 6만 한 4천 부근에 있는데, 이런 부분에 현재 테스트가 좀 남아있다라고 그렇게 보이고, 발산 이후에 첫 번째 테스트이기 때문에 강한 저항력으로 작용을 한다라는 부분, 이런 부분과 구름대 하단 영역, 여기 이 부분도 6만 4천 한 300에서 500 정도 되는 부분인데, 단번에 이겨내기는 쉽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 롱 관점을 가지려면 최소한 645, 뭐 매물대적인 측면도 마찬가지입니다. 645에 대한 어떤 그런 돌파가 있다면 단기적으로 롱 관점을 볼 수가 있지, 그전에는 조정 관점을 지속적으로 가져야 된다라는 부분. 얘기를 돌파한다고 해서 추세가 상승장으로 바뀌는 부분은 또 아니다. 개인적으로는 67,300 위로 올리는 어떤 그런 상승이 나온다면, 전체 하락분의 되돌림 618 위로 한번 올려주는 상승이 나온다면 그때는 돌렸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고, 그 전까지는 관망을 해야 된다. 롱 관점이신 분들은 이런 645가 넘어가는 상태에서는 단타각으로 접근을 해 볼만하고, 그전에는 여전히 조정 관점을 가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하락하는 과정에서 어느 정도 이런 반등이 현재는 좀 나오고 있고, 일단은 이 저점에 대한 부분은 지금 당장 이탈하기에는 이탈하지는 않겠다. 당장은 이탈하지는 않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봉 관점으로 볼 때 현재 이런 망치형 캔들은 바닥에서 나온 어떤 그런 시그널이다 라고 봤을 때 당장 이기가 이탈될 가능성보다는 어느 정도 좀 반등을 시도하려는 모습을 좀 보일 수 있다. 또는 옆으로 좀 움직일 수 있다라는 부분, 그런 부분들은 또 참고를 하시고 매매를 하시고, 거래량 측면에서는 현재 살리고 있다. 증가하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반등은 나올 수 있다라고 그렇게 보입니다. 4시간 차트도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다. 이제 증가하고 있고 <clears throat> 한시 봉 마감 자체가 만약에 윗꼬리가 좀 길게 달리면서 마감을 하게 된다면 어느 정도 고점이 나왔을 수도 있다라는 부분. 이 평구조를 볼 때도 현재는 4시간 차트 이하 정배열로 전환이 되었고 현재 4시간 102EMA 하나 남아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겨낼지 지켜봐야 된다. 앞전에도 실패를 했었죠. 102EMA 올려놓고 4시간 종가 마감하는 모습. 여기서 버텨준다면 한 번 더 갈 수 있다. 위에 올려놓고 63,500 위에서 봉마감을 하면서 좀 버텨주는 모습이 나오면 645까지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그렇게 보입니다. 예, 참고하시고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